네, 시완이가 정말 많이 노력하고 옆에서 봤을 때 저는 어, 운동선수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. 예, 아까도 뭐 닭가슴살 얘기하고 했지만 어, 이 영화를 위해 서윤복 선생님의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서 어, 시완이가 해왔던 준비했던 시간들이 어, 그걸 옆에서 다 지켜봤었기 때문에 그 대회 장면을 찍을 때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감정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주고 싶었고 어, 특히나 이제 대회의 대부분을 이제 멜버른 근처에서 이제 찍게 되었는데 또 마침 그때가 저희 영화 이제 후반 촬영이어서 어, 좀 감정 충만하게 그 씬들을 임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오늘 이제 완성본을 처음으로 보게 됐는데 어, 임시완 배우가 너무나 훌륭하게 어, 임해줘서 또 그걸 표현해줘서 아마 서윤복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